일주일 동안의 지역 주요 뉴스를 모아보는 거제신문의 거제 위클릭 시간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에도 거제 지역을 방문한 관광객이 지난해에 비해 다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2분기 기준 거제 지역을 방문한 관광객은 151만 9,960명으로 지난해보다 10만 4,014명이 늘었습니다. 시 관계자는 지난해부터 코로나 감염 사태가 지속되면서 실내보다는 비대면이 가능하고 자연 친화적인 거제 지역 관광지를 찾는 관광객이 늘어난 것은 사실이지만 코로나 예방 차원에서 타 지역 관광객의 유입을 마냥 환영할 분위기는 아닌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서일준 국회의원은 지난 27일 오후 거제대학에서 거제대학교 발전을 위한 관계기관 간담회를 주도하고 최근 논란이 되는 학교법인 세영학원 운영권 양도 추진에 따른 대응 방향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서 의원을 비롯해 옥영문 거제시의회 의장, 김원중 거제상공회의소 회장, 거제시 옥미연 행복생활국장, 거제대 조욱성 총장, 삼성 대우조선 관계자 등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서일준 의원은 TF팀을 구성해 큰 틀을 만들어 세부 사항을 조율해보자고 제안했으며 이와 관련된 간담회는 9월 6일 또는 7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파트 재건축 조합에 가입했다가 탈퇴하더라도 조합 정관에 구체적인 규정이 없으면 사업 비용을 부담하지 않아도 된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지난 19일 대법원은 장평 주공 1단지 아파트 주택재건축 정비사업조합을 상대로 원고가 제기한 청산금 지급 청구 상고심 판결의 원고 패소 부분을 파기하고 사건을 원심법원에 환송한다고 판결했기 때문입니다. 앞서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은 원고에게 현금 청산 사유가 발생해 조합원 지위를 상실할 때까지 들어간 조합 사업 비용 중 일정 비율을 원고들이 부담해야 할 의무가 있다며 원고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지난 23일 밤부터 24일 새벽까지 내습한 제12호 태풍 오마이스의 영향으로 거제 곳곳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거제시에 따르면 오마이스의 최대 순간 풍속은 거제 서이말에서 관측된 초속 33m였으며 23일부터 24일 오전 1시까지 거제 지역은 154.7mm 비가 내렸고 특히 장목 지역은 한때 시간당 99.5mm의 물폭탄이 쏟아지며 총 183.5mm의 비가 내려 도로 곳곳이 붕괴 및 토사 유출 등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거제시는 이례적인 가을 장마와 태풍으로 연이어 내리는 집중호우에 대한 철저한 대비와 함께 피해 발생 시 신속한 보고 및 복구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거제신문에서 기획영상으로 제작 중인 환상의 섬 거제 쓰레기 천지. 이건 아니라고 봐의 어업인 편 촬영을 위해 지난 8월 20일 전문 촬영팀과 함께 거제시 덕포동 앞바다 수심 8m 지대의 바닷속을 살펴보았습니다.
부인, 폐어구들을 인간들이 치우지 않는다면 최대 30년 동안 어류와 해양 포유동물, 갑각류를 포획할 수 있어요.
이날 촬영팀은 입수하자마자 바닥에서 시커먼 폐통발, 폐그물 등이 쌓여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최대 600년 쓰레기로 인한 어획량 감소, 배 파손 등의 피해를 어민들이 고스란히 입는다고 합니다.
촬영팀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쓰레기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업인들은 지속가능한 어로활동을
이번 수중
바다에서 발생되는 쓰레기는 수도권 편향된 해양 쓰레기 수거 사업이다 해서.
위해서라도 자신들의 텃밭인 바다를 더 이상 훼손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거제신문의 유튜브 방송국 거제신문방송을 구독해주시고 인증샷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거제 섬앤섬길과 거제다크투어 가이드북 중 원하시는 한 권을 보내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